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링크입니다. 네이버 검색에 내 사이트가 나타나도록 만들어주는 웹마스터 도구 등록 방법과 주의점을 알려드릴게요. 웹마스터 도구는 베이직 요금제부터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등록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웹마스터 도구가 어떤 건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웹마스터 도구, SEO, 검색 노출 최적화, 검색 엔진 최적화라는 단어들을 들어보셨나요? 말은 제각각이지만 목적은 한 가지예요. 웹마스터 도구란 검색이 될 수 있도록 내 홈페이지를 포털 사이트에 등록하는 거예요. 내 홈페이지를 포털 사이트에 웹마스터 도구로 등록하고 나면 포털 사이트에서 로봇을 보내줘요. 이 로봇이 홈페이지의 정보를 모아서 네이버에 보내주는 일을 하는데요. 로봇으로 홈페이지가 등록되는 과정은 크게 세 단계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그 로봇이 돌아다니면서 새 홈페이지 정보를 모으고, 두 번째, 로봇이 모아온 홈페이지 정보를 네이버에 주면 네이버는 체계적으로 정리해요. 세 번째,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정리한 홈페이지 정보 중에서 맞는 것을 찾아서 검색 결과로 보여줘요. 이 모든 과정을 검색 수집이라고 해요. 웹마스터 도구로 네이버에 등록하게 되면 내 홈페이지를 네이버에서 인식해요. 등록한 사이트가 네이버 알고리즘에 잘 맞는다면 이렇게 상단에도 나올 수 있어요. 크리에이터링크 타이틀과 아래의 설명은 메타 태그로 바꿀 수 있어요. 이제 크리에이터링크로 갈게요. 샘플 홈페이지를 미리 만들어뒀어요. 베이직 이상의 요금제가 적용되어 있다면 유료, 무료 도메인에 관계없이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 등록이 가능해요. 다만 새 도메인을 연결하신 경우라면 연결이 완전히 끝난 사십팔 시간 후에 웹마스터 도구 등록을 진행해주세요. 그럼 등록하기 전에 아까 말했던 메타 태그를 수정해 줄게요. 상세 설정, 고급 설정, 메타 태그, 옆 연필 아이콘 클릭. 메타 태그란 그 페이지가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졌는지를 명확하게 설명해줘요. 타이틀, 설명, 키워드로 구성되고 소유자가 수정할 수 있고 페이지마다 다르게 적을 수도 있어요. 네이버에 검색하거나 사이트 링크를 공유했을 때 나오는 제목과 설명도 메타 태그 정보예요. 한 번만 봐도 알 수 있도록 명확하고 간결하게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메타 태그 정보는 꼭 웹마스터 도구 등록 전에 입력해 주셔야 돼요. 웹마스터 도구에 등록한 다음 메타 태그 정보를 수정한다면 포털 사이트에 수정된 메타 태그 내용이 반영되기까지 길게는 한 달도 걸릴 수 있어요.
페이지는 홈페이지 안에 있는 메뉴예요. 메뉴마다 다른 메타 태그 적용이 가능하지만 one page 스타일을 적용하셨다면 인트로 페이지만 설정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각 메뉴를 대표하는 제목과 설명을 붙여주시면 돼요. 브랜드 스토리 페이지를 선택했다면 사이트 제목은 브랜드 스토리가 되겠죠. 사이트 설명은 백육십 자 이내로 페이지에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포함해서 적는 걸 추천드려요. 수정이 다 됐다면 저장 클릭해주고 카카오톡에 링크를 공유하면 이미지와 제목, 설명이 나오던 거 기억하시나요? 제목과 설명은 수정했고 이제 이미지를 수정할 거예요. 사이트 대표 이미지 옆에 연필 아이콘을 클릭, 사이트 자동 캡처와 직접 업로드가 있는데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주세요. 저는 직접 올릴 거라 직접 업로드 선택, 샘플로 저희 크리에이터링크 로고를 넣을게요. 홈페이지 설정은 끝났으니까 이제 네이버 서치 어드바이저로 갈게요. 네이버 서치 어드바이저는 등록한 사이트의 관리자 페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서 사이트 등록, 삭제, 사이트 상태 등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지금 해야 하는 일은 총 두 가지예요. 사이트를 내가 가지고 있다는 걸 인증하는 소유권 확인과 네이버 검색 로봇이 사이트 구조를 잘 파악할 수 있도록 돕는 사이트맵 등록이에요. 소유권 확인을 먼저 해볼게요. 오른쪽 위 로그인 아이콘을 클릭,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할게요. 로그인 바로 옆에 웹마스터 도구를 클릭. 사이트 주소는 꼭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시작해 주셔야 한 번에 등록할 수 있어요. 맨 끝 아이콘을 클릭, 소유 확인 방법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선택해 주세요. 콘텐츠 옆 큰 따옴표 안에 있는 코드만 복사할게요. 크리에이터 링크로 이동, 마케팅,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의 등록을 클릭할게요. 아까 복사했던 코드를 붙여넣기, 체크 클릭, 다시 네이버 서치 어드바이저로 이동해서 소유 확인을 클릭 하면 나오는 팝업 메시지를 잘 봐주세요. 지금은 잘 되었다고 나오는데 만약 오류가 뜬다면 아까 복사 붙여넣기 했던 컨텐츠 값에 오타나 빠진 부분, 혹시 따옴표가 같이 들어가진 않았는지 확인해 주세요.
아니면 크리에이터링크 마케팅 탭에서 검색 차단 설정이 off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off로 되어 있는데도 오류가 난다면 크리에이터링크 일 대일 문의 게시판이나 채팅으로 문의해 주세요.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일단 저는 소유 확인이 정상적으로 됐네요. 이제 네이버 로봇이 사이트 구조를 잘 파악할 수 있도록 사이트 맵을 제출해야 돼요. 원래라면 로봇 티엑스티나 사이트 맵도 일일이 만들어서 등록해야 되지만 크리에이터링크에서는 자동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자동으로 만들어진 사이트맵 주소를 서치 어드바이저에 입력해 주시면 끝이에요. 웹마스터 도구에서 소유 확인이 완료된 웹사이트 주소를 클릭하고 왼쪽에 요청, 사이트맵 제출 하면 유알엘을 입력해 달라고 하는데요. 크리에이터링크로 이동해서 마케팅, 사이트맵 주소 옆 복사를 클릭, 웹마스터 도구의 사이트맵 화면에서 붙여넣기, 확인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웹마스터 도구 등록이 모두 끝났어요. 다만 등록했다고 해서 바로 검색에 반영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검색이 되기까지는 길게 십사 일까지 걸릴 수도 있어요. 등록하고 난 다음 날부터 검색에 반영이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사이트 홈페이지 주소를 검색하시면 등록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맨 위쪽에 내 홈페이지가 아직 없다면 등록이 되지 않은 거라고 생각해 주세요. 또 사이트로 검색했을 땐 내 사이트가 나오지만 보편적인 키워드나 사이트 명으로 검색했을 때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네이버 자체 알고리즘에 의해서 상단에 노출되지 않는 거고 등록 자체는 제대로 된 상태예요. 순위를 올리고 싶다면 좋은 컨텐츠를 꾸준히 업데이트해서 사용자 유입을 늘려주시고요. 독창적인 브랜드 이름이나 도메인을 사용해주세요. 메타 정보는 메뉴마다 넣는 게 좋고요. 중요한 내용이 있다면 홈페이지 내부에 이미지보단 텍스트로 입력하는 걸 추천드려요. 크리에이터링크는 웹 표준을 지켜서 만들어진 홈페이지예요. 일정 수준 이상의 홈페이지로 구성했다면 상단 노출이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웹마스터 도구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제가 설명해드린 모든 내용이 하시는 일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크리에이터링크 일 대일 문의 게시판이나 채팅 상담을 이용해주세요. 누구나 쉽게 만드는 홈페이지 크리에이터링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